마스크를 벗지 않고도 자유롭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마스크가 있다? 오픈미 개폐형 마스크는 가능합니다. 마스크 자체 필터 기능으로 밖에서도 실내에서도 감염 방지와 비말 차단까지 보다 똑똑하고 편리한 투명 위생 마스크. 오픈미 개폐형 마스크는 음식을 먹을 때도 편하지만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입모양이나 표정을 읽을 수 있어서 의사소통이 훨씬 수월한데요. 특히 병원이나 요양원에서 사용하면 그 빛을 더욱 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볍고 통풍도 잘 되고요. 안경처럼 귀에 거는 형식이라 귀가 아프지 않습니다. 무엇보다 조립형이라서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얼굴형에 맞춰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위드 코로나, 이제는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마스크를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